아무래도 이제 폭염이 장기화되면서 뭐 튀김류라든가 또 볶음류라든가 또 이제 또 뜨거운 물을 사용 많이 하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급식실 온도는 50도 이상에 육박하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간을 맞춰야 하기에 짧은 시간에 대량의 조리를 해야 하므로 이제 쉬는 시간 없이 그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는 전쟁 아닌 전쟁을 하다 보면 진짜 옷이 뭐 몇 분 안 가도 다 젖을 정도로 가운이 더운 물 사용하고 또 뭐 튀기고 볶고 하는 그 조리흉과 융합이 되면서 우리네한테 닥쳐오는 그 습도는 진짜 말할 수 없을 정도죠. 그냥 얼굴에서 비가 내리는 정도로 막 땀이 그냥 주르르 흘러내리는 거예요. 안전을 위해서 앞치마도 비닐로 된 거 입죠. 장화도 큰 거 신죠. 항상 또 팔토시, 마스크, 또 뭐 머리에 수건, 모자 뭐 이런 것까지 다 하다 보면 그냥만 있어도 힘든 상황인데 그 안에서 발생하는 또 열도 상당하거든요. 뭐 한마디로 여름은 <laughs> 최악인 거죠. 땀을 너무 흘리면 어지럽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저는 제 머리에서부터 신호가 올 거 아니에요. 이제 어지러움을 느끼면. 그러면 아, 내가 지금 내 상태가 이러니까 그냥 놀래지 말고 그냥 내가 가만히 있더라도 그냥 둬라 이렇게 먼저 설명을 하고 이제 쓰러지기 직전까지는 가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벽을 짚고 그냥 가만히 섰다든가 이제 한순간 머리에 그 올라간 열을 내리기 위해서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다 보면 이제 열이 조금씩 내려가면 그 이제 앞도 희미하게 보이던 앞도 보이고 그런 경험도 있고, 또 쓰러지기 직전까지 간 때도 있고, 주위의 동료들도 진짜 쓰러져 갖고 뭐 구급차에 실려가고 이런 경우도 있죠. 그런 에어컨 문제라든가 이런 게 제대로 안 되는 학교들도 많더라고요. 서울 시내에도. 여름도 빠르고 길고 지금은 뭐 지구 온난화 현상으로 인해서, 그리고 기후로 인해서도 그런 현상이 있고 그러니까, 네, 또 뭐 정부에서나 교육청에서나 그런 대안이 없기 때문에 뭐 저희도 항상 요구하고 하는데도 시정될 사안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온열질환 상태가 되면 작업을 멈춰라 하는데, 또 학교에서는 다 엄마들이잖아요. 저희 같은 엄마가 자식이 밥을 먹는 그거기 때문에 내가 쓰러지더라도 그건 맞추거든요. 작업 중지를 못 하거든요. 며칠 전에는 이제 저희 조합원 선생님이 전화가 왔어요. 방학 전에 에어컨이 고장 났는데 청소를 하러 왔는데 에어컨이 수리가 안 되어 있더라. 그러냐, 그러면은 우리는 35도 이상이 되었을 때는 작업 중지권이 있으니 지금 대청소할 때는 그냥 급식할 때보다 기온은 더 높거든요. 식판이라든가 모든 걸 다시 좀 지저분해진 거를 삶고 이런 역할도 하기 때문에 그때는 한 60, 70도 이상 될 거예요, 아마. 막 펄펄 삶고 이러면. 그리고 우리가 고무장갑, 면장갑 끼고 고무장갑 끼워도 소리 뜨거움을 느낄 정도니까. 그러는데 이제 중지를 하세요. 그렇게 해놔 놓고 이제 행정실에 전화를 드렸죠. 그랬더니 아, 고장난 거는 알았지만 선생님들이 특별한 말씀이 없으셔서 그냥 그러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하는 말이 방학일 때 그런 거는 미리 알았으면 수리를 해 놓으셔야 될 거 아니, 내일 모레면 개학인데. 그래서 작업을 중지를 하라고 했다. 그 다음 대안은 행정실에서 빨리 조치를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했더니 이제 며칠 전에 이제 학방을 가서 여쭤봤더니 아, 마침 수리가 됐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마음만 먹으면 가능해요. 그러는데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이들이 먹는 밥이기 때문에 엄마들이라 못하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는데 며칠 전 그 학교는 청소 기간이었기 때문에 오늘 못하면 내일 하면 되지, 에어컨 고쳐지면 하면 되지, 개학 전에만 하면 되지. 그래서 작업 중지를 하셨더라고요. 휴게실하고는 있기는 하죠. 뭐 급식실에는 뭐 1차적으로 휴게실과 샤워실은 구비가 되어야 되니까. 그러는데도 제대로 구비가 돼 있지는 않아요. 있기는 있어요. 저희 학교도 이렇게 한 건물에 이렇게 귀퉁이 같은 데다 이렇게 해서 저희 5명에다가 또 뭐 운반 선생님들도 가운은 갈아입어야 되니까 하고 하면 이렇게 편안하게 좀 쉬고 싶을 때 다 같이 눕지는 못해요. 있기는 있어도 비좁다. 에어컨은 이제 뭐 그것도 이제 뭐 영양사 선생님 방에 쓰던 거를 이제 보니까 쉬는 휴게실이 좁으니까 성능이 좋을 거 아니에요. <laughs> 우선은 그 평수가 안 되니까. 네. 그래갖고 이제 제가 이제 전임 나오기 전에 이런 뭐 노조 활동이라도 하고 이러니까 저희 학교는 모든 게 구비가 다 있어요. 공기청정기도 설치해 놓고 다 해놓고 났는데, 그렇지 않고 진짜 뭐 울지 않는 학교는 저희들 뭐 안에 있는 냉장고라든가 정수기 같은 거 이런 게 설치가 안 돼 있어서 이제 따뜻한 물을 끓여서 식혀서 그렇게 먹는 데도 많아요. 저희도 그러다가 진짜 뭐 원칙상은 식재료 냉장고에는 일반 우리네 음식이 들어가면 안 돼요. 미처 못 끓일 때는 뜨끈뜨끈할 때도 있거든요. 뭐 바깥 날씨도 뜨거운데 물 뜨거운 물 어떻게 안 먹는 게 낫지, 차라리 목이 타도. 양해를 구해갖고는 막 끓이면은 냉동실에다 집어넣었다 뺐다 뺐다 하는데 그 깜빡 잊고 이제 그 식재료 냉장고에 들어있다 이러면은 이제 그날은 야단 맞는 날이죠. <laughs> 그러다가 이제 제가 안 된다 이래갖고 행정실에 가서 교장 선생님하고 와서 이래갖고는 저희 전부 다 진짜 일 못한다고 이런 식으로는. 교무실에 선생님들은 정수기 있고 뭐 있고 에어컨 있고 다 있는데 저희는 불 앞에서 일하면서 그 펄펄 끓는 그거를 보리차물을 끓여 먹으라 그러냐고. 아무리 학교에는 관공서는 아리수를 먹어야 된다고 하지만 선생님들도 안 드시면 왜 저희 보고 그 아리수를 먹으라고 하느냐고. 그래갖고는 해놨는데 그렇지 못한 학교도 많더라고요. 제가 여기저기 학교를 다녀보니까.
7시 반에 출근을 해서 3시 반 퇴근이에요. 그러는데 이제 물건이 들어오는 검수라는 게 있어요. 학교에는 검수를 해야 되니까 뭐 물건이 안전한지 안 한지 이런 게. 그러면 그거는 당번제로 돌아가요. 혼자만 할 수 없으니까. 그러면 영양사 선생님 한 분, 업체 사장님 한 분, 이제 우리 선생님, 실무사 선생님 한 분, 세 분이서 검수를 하거든요. 6시 반에서 7시 사이에는 출근들을 해요. 이제 검수하는 분들은. 검수가 끝나면은 한 7시 40분에서 45분 정도 돼요. 그러면은 이제 본 업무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오늘 나갈 식재료를 나눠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는 어디 들어갈 거, 이건 어디 들어갈 거. 분리를 해놓고 나면 또 이제 식판 같은 거 이런 것도 정리를 해야 되고 한 8시 정도 돼요. 그러면 잠깐 이제 커피 타임이라고 하면서 이제 그날 매뉴얼을 미팅을 해요. 선생님하고. 미팅을 한 30분 정도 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본 업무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조리 업무가 이제 야채 같은 거 씻을 거 씻고 자를 거 자르고, 애들의 급식은 조리가 완료된 후에 2시간 이내에 배식이 끝나야 돼요. 그러면은 1시까지가 이제 배식 시간이다. 그러면 11시까지는 끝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음식을 하다 보면은 뭐 간단한 거는 빨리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빨리를 못 해요. 다른 이제 바쁜 업무를 조금 조금 밑작업을 해놓고, 이거는 이제 11시가 다 근접했을 10시 50분이나 돼서 이제 뭐 예를 들어 나물이다 이러면 겉절이를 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그 위생의 지침에 맞게끔 2시간 이내에 배식이 완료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시간 타임을 맞추다 보면은 쉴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뭐 튀김류 이런 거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익어서 나오는 시간도 있고, 그러니까 또 뭐 그런 음식들은 중심 온도도 해물류는 85도, 육류는 75도 그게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 튀겨졌다고 해서 그냥 내놓으면 안 되거든. 온도가 안 나오면은. 그 자체에서 식중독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뭐 나머지 음식들도 그냥 밖에 내놨을 때 교차 오염에 의한 이거라도 또 냉장고 넣을 거는 넣고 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를 반복을 하는 거죠. 아니면은 이런 환경에 의해서도 금방 식중독 발생하거든요. 이 더운 날은 특히 습도 높은 날은 더 심하고.
그렇기 때문에 쉴 수 있는 시간이 드물다. 760명에 5명이서 근무를 했는데, 그러면 760명의 분을 5명이 해내려면은 진짜 기계 아닌 <laughs> 다음에는 1인당 뭐 2가지, 3가지 일을 해야 되고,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뭐 또 위생면으로 까다롭기 때문에 청소라든가 또 그 다음에 뭐 소독이라든가 이런 걸 하다 보면 업무적으로도 가중이 많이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인력이 없으니까 대체 인력이라도 채용할 수 있는 상황이면 그나마 아프고 이럴 때 돌아가면서라도 쉴 수 있는 그 복지라든가 이런 것도 이용을 할 텐데, 그것도 안 되고 내가 쉬면 다른 동료가 힘들기 때문에 뭐 쉬고 싶어도 쉴 수 없는 상황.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병들어 가는 거죠. 배치 기준을 산업체 같은 경우는 60명, 이런 기업체는 60명에 1명, 65명, 60명 정도에 1명이, 그것도 많다고 힘들다고 하는 편인데, 저희 학교는 150명이 그러면 3배잖아요, 거의. 첫째는 배치 기준도 또 하향을 하고, 또 이런 힘든 시대에 아프면 쉴 수 있게끔 대체 인력 제도도 마련을 하고, 지금 사람이 없기 때문에 급하게 서들고 또 한 사람이 여러 개 해야 되고 하니까 뭐 산재 발생률도 높은 거거든요. 근데 뭐 단 10분이라도 숨 돌릴 수 있는 시간이 있고 이러면 산재 발생률 그렇게 안 생기거든요. 저부터도 보면은 잠깐 진짜 쉬어야지 하다가도 보면은 배식 시간은 다 돼가고 이러면 화장실도 안 가고 이래서 뭐 급식 선생님들 대부분이 방광염은 달고 있는 거거든요, 그거는. 그러니까 뭐 어떠한 사안이든지 간에 인력 면에서는 교육청에서 해결을 해야지 된다. 그래야만이 뭐 이런 폭염이라든가 이런 때도 조금씩 쉬어가면서 물이라도 한 모금 마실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거는 끝까지 진짜 예전처럼 뭐 애주에 줘갖고 애들 뭐 또 진짜 건강상에 문제가 있든지 뭐 말든지 뭐 여름 되면은 또 위생적으로 식중독이나 발생률도 높을 거고, 예전에 이렇게 직영급식 되기 전에는 그런 사고가 많았잖아요. 그런 때가 또 돌아오는 거죠. 점점 점점 일할 수 있는 사람은 없고 그렇다 보면, 그러니까 순차적으로는 인력난이라든가 이거를 제일 먼저 해결해야만이 또 폭염에도 조금은 완화가 될 것이고, 또 재해 문제도 좀 줄어들 것이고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재평가했으면 좋겠어요. 밥만 해주는 엄마가 아닌 진짜 학교에서는 없어서 아이들한테 필요한 사람, 급식을 밥을 해주는 나에게 먹는 일용할 양식을 주는 급식 노동자들도 그 선생님들의 준하는 그런 저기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